밥 뭐 먹을지 정하자. 아니, 우리 랜덤 돌리기 하기로 했잖아. 아니, 아, 솔직히 아니 양식, 중식, 일식 중에 뭐 먼저? 신라면 안 나왔으면 좋겠어. 어, 일식. 우리 라면 먹을까? 일식인데? 진짜 라면 먹자. 그래. 우리가.
우리 방금까지 얘기하고 있었잖아.
아, 그래. 이번 연도에 워터파크를 못 간 게 그거라고.
이거 올해?
슬프다고.
올해 왜 안 갔지? 근데 얘 계곡 가려다가
니네가, 아, 니네가 다 안 가져가지고. 올해는 어, 걔, 걔랑 막 스펙타클하게 그냥 차도 못 가져.
근데 인도로 걷자. 요즘
내가 할 건데.
뭐야 이거는?
왜? 새로야?
야, 기록한가 봐. 얼굴 몰아주겠다. 가위바위보.
오! 이렇게 싸가지 없는 기회를 만나.
<laughs> 개 싸가지.
뭐 어떻게 보면 넌 느껴지는 거야. 어.
느껴지는데 왼쪽 발에는 안 들어갔어.
감정 지린다.
그러니까 낮에 오니까 진짜 이쁘다.
어.
아, 진짜 이뻐 오늘. 아니 왜 내가 찍을 때만 햇빛이.
아, 진짜.
뭐야?
어떻게 하는 거야, 이거? 안 할래.
응.
그냥 아쉽다.
야, 니 거는 니 쪽에 조명이 안 맞아. 이 딱 이 각도가 뭔가 좀 전문가 같은 각도란 말이야. 우리 약간 좀 보드게임 전문가 된 것 같거든.
있잖아요 지금 그대가 너무 그리워요. 고개 숙이고 멈춰요. 당신의 이름을 불러요. 그냥 남겨두고 떠나가야 하는지 너무 머리 아파. 똑같이 똑같이 아파. 고민인데 나도 기다리는데 너를 사랑해. I love you girl. 세상은 너뿐이야. 어? 이거 시간가 많았으면 정말 많았어요. 우리 이렇게 이, 이런 거로 끝날 그런 게 아닌데 이게 너무 신나서 그래.
아니, 해운대 씨지비를 쳐볼게.
그래? 해운대, 해운대 씨지브이 좋아. 아니, 학,
아, 뭐 볼 거야? 룰렛으로 정하자.
찍어야 돼.
뭐하나. 소방관.
내가 돌릴게. 예, 소방관.
오케이, 우리 마스카라 다 건지고.
우리, 우리 이제 질질 짜고, 이렇게 난리 나는 거고.
해운대 씨지.
우리에게 시간은 많아. 우리 오늘 학원 가는 거 아니잖아.
실댕. 맞긴. 엄마가 열 시까지 오라지만.
아, 진짜?
실댕. 열 시, 열한 시에 가도 되겠지?
어.
무사히 들어가기만 하면 되는 거 아니?
어. <laughs> 야, 이쁘다.
와.
아니, 핸드폰이 구려서 그런가? 약간 좀 잘 안 남겨. 으, 추워. 인정.
이상한 번호나. 다행이니까 좋지.
얼디. 얼어 뒤지겠다는 뜻. 으, 야, 거기 모래. <laughs> 모래 언덕 있는데. 아, 진짜 이뻐. 아, 근데 손이 떨려서 찍을 수가 없어. 개큰 이슈.
브이로그 찍어.
<laughs>
확대해서 찍어야겠다.
어.
가가 개사기.
야, 오다리.
아, 틱톡 안 찍었다.
아니, 사람 많아서 부끄러워서 못 찍어. 우리 둘 다 아이잖아.